오늘의 말씀 사무엘상 29장 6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아기스가 다윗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정직하여 내게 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게 악이 있음을 보지 못하였으니 나와 함께 진중에 출입하는 것이 내 생각에는 좋으나 수령들이 너를 좋아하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이제 너는 평안히 돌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에게 거슬러 보이게 하지 말라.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내가 당신 앞에 오늘까지 있는 동안에 당신이 종에게서 무엇을 보셨기에 내가 가서 내 주 왕의 원수와 싸우지 못하게 하시나이까?
네가 내 목전에 하나님의 전령같이 선한 것을 내가 아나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은 말하기를 그가 우리와 함께 전장에 올라가지 못하리라 하니 그런즉 너는 너와 함께 온 네 주의 신하들과 더불어 새벽에 일어나라. 너희는 새벽에 일어나서 밝거든 곧 떠나라.
이에 다윗이 자기 사람들과 더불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떠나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돌아가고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로 올라가니라.
사울 왕이 지휘하고 있는 이스라엘군은 맞은편에 진을 치고 있고 또 아기스가 지휘하고 있는 블레셋군의 진영이 반대편에 서 있습니다. 공격 명령이 떨어지기만 하면 언제라도 피가 튀기는 전투가 벌어질 수 있는 그 긴박한 상황에 블레셋 진영 안에서는 뜻밖의 내분이 벌어졌습니다. 바로 다윗이 전쟁에 참여하는 것 때문에 블레셋 방백들이 아기스 왕에게 강력하게 항의한 것이지요. 다윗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고 노래로 불리던 이 다윗과는 결코 전쟁을 함께 할 수 없다며 노골적으로 불만과 분노를 터뜨렸습니다. 이에 할 수 없이 아기스 왕은 다윗을 달래며 이렇게 말하지요. 오늘 본문의 6절과 7절, 아기스가 다윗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정직하여 내게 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게 악이 있음을 보지 못하였으니 나와 함께 진중에 출입하는 것이 내 생각에는 좋으나 수령들이 너를 좋아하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이제 너는 평안히 돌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에게 거슬러 보이게 하지 말라 하니라. 우리 모두는 다 알고 있습니다. 다윗의 본심은 결코 이스라엘 군대와 싸울 마음이 없으며 또 블레셋 아래에서 몸을 의탁하며 사는 동안에도 블레셋을 위하여 싸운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웠던 철저히 이중 생활을 해왔다는 것을 압니다.
그렇다면 이제 아기스 왕이 이렇게까지 말하면서 다윗을 만류하며 전쟁터에서 떠나보내었다고 한다면 다윗 역시도 다행이다 싶은 마음으로 상황이 이러하니 알겠다 하고 내가 할 수 없이 물러나겠다 이렇게 말할 법도 한데, 그런데 이러한 아기스 왕에 대한 다윗의 반응이 정말 깜짝 놀랄 지경입니다. 8절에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내가 당신 앞에 오늘까지 있는 동안에 당신이 종에게서 무엇을 보셨기에 내가 가서 내 주 왕의 원수와 싸우지 못하게 하시나이까 하니. 다윗이 지금 블레셋 왕 아기스를 향하여서 뭐라고 말합니까? 내 주 왕이라고. 또 이스라엘을 향해서 뭐라고 말합니까? 내 주 왕의 원수라고. 이쯤 되면 지금 다윗이 완전히 블레셋으로 전향했다고 믿어도 될 만큼, 아니 블레셋 신하들 중에 가장 충성되다고 말해도 될 만큼 그렇게 블레셋을 향하여서 또 블레셋 왕을 향하여서 진지하고도 신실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만약에 우리에게 오늘의 이 본문만 딸랑 있었다고 한다면 다윗은 진짜로 완전히 블레셋 사람이 되었다라고 믿어도 될 정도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앞에 나오는 내용들과 또 이후에 다윗이 왕이 된 이후에 블레셋에 대해서 보여준 이 모습들을 통해서 볼 때 그 맥락 속에서 우리는 이 말이 진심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다윗이 또한 얼마나 무서운 사람인가 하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자신이 살기 위해서라면 이렇게 입술에 침 한 번 안 바르고 눈 하나 깜빡하지 않고도 아기스를 향해 내 주 왕이라고, 이스라엘을 향해 내 주 왕의 원수라고 담대하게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이중적이고도 계산적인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훗날에 다윗이 왕이 된 이후에 밧세바 사건을 일으켰을 때 그때 자신의 잘못을 감추기 위해 충신인 자까지도 살해해버리는 그런 모습을 서슴지 않는 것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그 다윗의 이중적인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어찌 보면 대담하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또 냉혹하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적군 왕 앞에서도 능청스럽게 연기를 하는 다윗의 능력은 틀림없이 보통 사람과는 다른 어떤 특출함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 그 능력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도 다윗은 끝까지 자신의 이중생활을 들키지 않으면서도 아기스의 신뢰를 잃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참으로 대단한 능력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후에 펼쳐지는 성경 말씀 이야기를 통해서 분명히 보게 됩니다. 다윗의 인생은 결코 이 대단한 능력, 이 냉혹하고도 철저하게 이중적이고 계산적인 이 모습, 이것 때문에 결코 성공한 사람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알량한 재주로 무언가 해보려 할 때에 아말렉에 의해서 시글락이 불타기도 하였고, 또 선지자 나단에 의해서 그의 범죄가 다 까발려지며 하나님의 벌을 받기도 하였습니다. 다윗의 인생은 이러한 알량한 재주로 그것 때문에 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붙드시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심으로 말미암아 죽을 자리에서 살아나고 넘어진 자리에서 다시 일어서는 그러한 인생이었습니다. 이것이 다윗의 인생이었습니다. 결코 그의 재주가 그를 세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이것만 있으면 성공할 수 있겠다. 내가 이걸로 꼭 뭔가 이루어 보아야겠다 하는 생각들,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붙들어 주심이 아니면 그것들은 다 아무것도 아닌 것들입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 우리가 어떠한 마음과 어떠한 태도로 임해야 하겠습니까? 주님, 내가 가진 것 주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닌 것들입니다. 오히려 주님께서 나를 붙들어 주시고 나를 인도하여 주셔야만이 제가 설 수 있고 제가 오늘 하루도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오직 주님만 의지하며 붙들게 하옵소서 하고 기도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사도교회 식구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만 의지하며 주님만 붙들며 주님만 바라보며 살아가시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